안녕하세요. 컴퓨터 강사 최은실입니다. 오늘은 버스 도착 시각 알림 앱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버스 알림 앱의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근데 카카오톡을 사용하시니까 카카오 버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플레이 스토어를 찾으셔서 터치합니다. 카카오 버스를 쓰기 위해서 입력란을 터치하시고 키보드가 나오면 카, 카, 오, 버스를 씁니다. 그러면 카카오 버스를 쓰면 그 밑에 B라는 노란 단추가 있어요. 요게 이제 버스의 의미이거든요. 요거를 터치하셔서 카카오 버스 설치가 나오신 분들은 설치를 터치하시고, 열기가 나오신 분들은 그냥 열기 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지금 하는 중이네요. 조금 있으면 열기가 나올 것 같아요. 예, 열기가 나왔으면 열기 터치. 그 다음에 카카오버스 시작할까요? 나오면 시작하기 터치. 그 다음에 화면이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요. 지금까지 하나도 안 쓴 분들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버스는 인천만 있는 게 아니라 전국이 다 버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제가 21번 버스를 터치하고 21번 버스를 찾는다 하면 이렇게 많은 버스들이 나와요. 21번을 포함한 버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인천 거를 찾으시려면 서울을 지나서 경기도를 지나서 그 다음에 인천 거는 아예 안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역을 먼저 지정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러면 버스나 정류장을 찾기 전에 지역을 좀 지정해 줄게요. 제일 먼저 이렇게 나오셨을 때 메뉴 단추가 여기 있죠. 메뉴 단추를 터치하셔서 지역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세요. 지역 설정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는 인천이니까 인천을 터치.
그러면 우선적으로 인천을 먼저 찾아줘요. 만약에 내가 서울을 갔다. 근데 거기에서 버스를 찾아야 된다 할 때는 다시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서울을 터치하시면 되죠. 부산에서는 또 찾고 싶다 그럴 땐 부산 터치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우리는 인천에 사니까 인천을 먼저 터치를 하고 그 다음에 뒤로 단추 눌러서 빠져나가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주변 정류장을 찾거나 아니면 버스를 검색하면 되는데 잠시만 제가 다른 데로 좀 갈게요. 갤러리 가서 내가 우리 동네에 사는 버스 정류장을 정확하게 보통 이름을 몰라요. 그래서 만약에 간석 오거리를 치면 간석 오거리에 대한 정류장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게 헷갈리니까 버스 정류장에 가시면 요렇게 아이디 해서 번호가 있으세요. 아니면 요런 식으로 생겼겠죠? 요렇게. 네, 그래서 우리 집 근처에 버스 정류장에 아이디는 요거다라고 사진을 찍어 오시거나 아니면 적어 오셔서 카카오 버스에 등록을 해 놓으면 정확하게 나오죠. 저는 42100 여기가 어디죠? 한번 여기를 등록해 볼게요. 그 다음에 다시 저희가 설치를 했기 때문에 화면에서 왔다 갔다 하셔서 카카오 버스를 찾아서 터치하시고요. 제가 여기에다가 버스 정류장 아니면은 버스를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지역을 설정할 때는 2단추 메뉴를 터치하시고요. 버스 또는 정류장 검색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검색란, 입력란을 터치. 그 다음에 버스를 찾으실 때는 버스를 터치하시고요. 정류장을 찾으실 때는 정류장을 터치하셔야 돼요. 버스가 선택된 상태에서 정류장을 간석오거리 그러면 절대 못 찾아주죠. 먼저 정류장을 터치하셔서 아까 제가 갤러리에서 보여드렸던 아이디를 모르실 때는 정확한 정류장 명을 써주셔야 돼요. 만약에 제가 여기에다가 간석 오거리 이렇게 찾게 되면 이렇게 찾고 나서 이제 밑에 정류장 이름이 나와요. 근데 키보드 때문에 잘 안 보인다 하실 때는 뒤로 단추를 누르시면 이렇게 다 찾아줘요. 그러면 간석 오거리를 포함하고 있는 정류장이 이렇게 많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인천 웨딩홀에서 인천 웨딩홀 방면에서 버스를 탄다. 그러면 39406이라는 요 번호만 정확하게 알면은 되죠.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올리브 백화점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기서 올리브 백화점으로 가는 거는 제가 모르겠네요. 일단은 요 둘 중에 하나, 여기 있네요. 올리브 백화점 방면 해서 이거를 터치를 하시면 그 방면으로 가는 버스가 이렇게 쫙 나오죠. 그래서 2분 안에 2분 있다가 도착한다, 13분 있다가 도착한다, 이렇게 또 마을버스까지 다 나오죠. 마을버스까지 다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정확한 번호를 안다 하실 때는 여기를 다시 지우시려면, 이 글씨를 지우시려면 요걸 X를 하시고요. 저는 교원공제 쪽을 찾아볼게요. 거기가 39444 제가 적어온 게 여기를 터치해서 39444 정류장 아이디 번호를 적어왔거든요. 이렇게 딱 치면 바로 간석오거리에 있는 교원공제조합 버스 정류장이 바로 뜨죠. 그러면 이 버스 정류장을 터치하셔서 몇 번, 뭐 15번이 뭐 4분 후에 온다, 34번이 7분 후에 온다, 이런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내가 만약에 이 부분, 이 정류장을 자주 쓴다 하실 때는 요 별표를 눌러 놓으세요. 요게 이제 즐겨찾기거든요. 별표를 딱 눌러 놓으시면, 별표를 눌러 놓으시고 홈 단추를 눌러 놓으시면 이렇게 다른 정류장은 안 나오고 내가 등록했던 간석 오거리 교원공제 정류장이 이렇게 딱 뜨죠. 그러면 제가 카카오버스를 빠져나가 볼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카카오버스 버스 내용을 좀 알고 싶다 터치하셔서 보시면 바로 간석 오거리에 대한 정류장이 나오죠. 여기서 터치하셔서 몇 번이 언제 나오고 몇 번이 언제 도착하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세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시려면 홈단추 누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여기 말고 이제 맞은편 정류장을 또 등록하고 싶다 하실 때는 또 정류장 검색 터치하셔서 정류장을 터치하시고 39446이네요. 제가 적어온 거는 맞은편이. 그러면 한번 써볼게요. 3, 9, 4, 4, 6. 그러면 목화 예식장으로 딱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목화 예식장을 터치하셔서 나는 또 여기에서 버스 자주 타 하면 즐겨찾기 별 모양을 터치하셔서 등록해 놓으시면 두 정류장이 등록이 되어 있죠. 홈 단추 누르시면 간석 오거리에서 목화 예식장, 간석 오거리 교원공제 정류장과 목화 예식장 정류장이 두 개가 등록이 돼요. 근데 여기서 또 간석 오거리를 터치했을 때 많은 버스들 중에서 나는 34번과 62번만 탄다 하실 때 있으시잖아요. 다른 거는 안 봐도 돼 할 때는 다시 홈단추 누르셔서 간석 오거리 옆에 보시면 더하기 버스가 있으세요. 여기를 터치하셔서 내가 많이 타는 버스만 이렇게 골라 놓으시면, 다시 골라 놓으시고 내려가야 되겠죠. 이러면 간석 오거리 교원공제 버스 정류장에서도 34번과 62번의 버스 내용을 이렇게 자세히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간석 오거리를 터치해서 여기까지 안 들어가셔도 되죠. 이렇게 되세요. 그리고 요 밑에 최근 검색 내용은 내가 최근에 검색했던 내용이 뜨는 거기 때문에 이게 싫으시면 그 옆에 X단추가 있으세요. 그걸 터치하시면 지워져요. 그 다음에 목화 예식장에서도 내가 버스를 자주 타는 게 34번과 62번이다. 그러면 또 더하기 버스 눌러서 34번, 62번 체크해 놓으시고 내려놓으시면 여기도 34번과 62번 이렇게만 뜨죠. 그러면 만약에 다음에 카카오버스를 들어가셨을 때 터치, 간석오거리에 34번과 62번, 모카 예식장에 34번과 62번, 요렇게 요것만 지저분하지 않게 이거 눌렀을 때 이렇게 되게 많이 버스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안 뜨고 내가 탈 버스들만 딱 나오죠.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15번을 탄다 할 때는 정류장을 터치하셔서 다른 버스의 정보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이사를 갔다. 그래서 이 간석오거리 아니면 모카 예식장을 더 이상 버스 정류장에 대한 정보를 안 봐도 된다 하실 때는 이 간석오거리 터치하셔서 요 별표를 눌렀던 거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즐겨찾기를 삭제하시겠습니까? 나오죠? 확인, 터치. 그 다음에 다시 홈 단추 터치하시면 교원공제 정류장이 빠졌죠. 모카 예식장도 만약에 내가 필요 없다 하실 때는 또 정류장 이름을 터치하셔서 별표를 해제하시면 되세요. 터치하셔서 확인, 터치. 그리고 다시 홈 단추를 누르시면 싹 없어졌죠. 요거는 조금 아까 제가 검색한 내역이기 때문에 굳이 지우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우시고 싶으시면 그 옆에 X를 터치하시면 싹 지워져요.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 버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일단은 이 부분을 터치하셔서 버스를 찾으시거나 정류장을 터치하셔서 찾으시면 되고요. 아이디로 검색하시는 게 쉬우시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렸어요. 그러면 조금 더 편하게 버스를 타실 수 있도록 카카오 버스를 많이 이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